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요, 와, 저희 제주도 제주시에서 서귀포를 관통하는 산업도로, 지금은 평화로로 도로명이 바뀌었답니다. 이 도로는 시속 80km limit을 정해놓고요. 신호등이 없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제주시를 갈 수 있는 산업도로인데, 와, 저 도로를 달려서 제가 면허증을 갱신하고 돌아가는 길에 새별오름 정상에 올라왔어요. 저기 새별오름 정상 553m 해발. 와, 여기 보세요. 지금 한라산 정상이 보이고요. 정상에는 눈이 내려서 백록담이 하얗게 눈에 덮였고요. 요 앞에 작은 올망 졸망, 봉우리들의 이름은 제가 이 오름들의 이름을 잘 알지 못합니다. 새별오름 밑에 온 들녘은요, 하얀, 화이트 그레이, 은빛 억새 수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이 오름 밑에는 새별오름 주차장에 굉장히 많은 차들이 장난감처럼 전부 주차돼 있고요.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새별오름도 아름다웠지만 이곳 정상에 올라오니까 굉장히 광활하고요. 확 시야가 트여서 너무 아름다워요. 저쪽 서귀포에는 중문, 모슬포, 서귀포, 남쪽 지역이라서 저기 산방산이 희미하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오름들도 제가 모르는 오름들이에요. 그 다음에 쭉 이 오름에서 <laughs> 오름을 올라오시는 분들이 지금 보이죠? 이 오름에서 쭉 한 바퀴 돌면은요, 이 앞에 멀리, 수신탑이 보이는 금오름, 금악오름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금악오름을 밑으로 해서 금악리, 그 다음에 산간부락을 내려가면 한림읍, 비양도가 멀리서 보이고요. 와, 한림을 지나면은 애월, 더 정상에 서면은 제주시까지 보이겠지만, 와, 이쪽은 북쪽이라서 바람이 쌀쌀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날씨 맑고요. 하늘이 너무 예쁘고, 와, 지금 태양이 햇볕에 가렸답니다. 와, 이 새별오름은요, 저희가 도로에서 달릴 때 보면 이 새별오름의 특징이 뭐냐면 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요. <laughs> 그 이유인즉 해마다 제주도민들이 이 새별오름 축제를 하거든요. 정월이면 이 오름 전체에다 들불을 놓는 거예요. 그래서 불의 축제를 해서 한 해 액운을 막는다는 그런 기념 축제를 하는데, 최근에 와서는 예, 산림 그렇죠. 화재, 예, 산불 예방도 해야 되고 생태계도 보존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그러한 축제는 금지되고 다른 문화 행사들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도 많은 전도 집회도 하고요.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제가 서쪽 코스로 올라왔고 동쪽 코스가 있는데 서쪽 코스는 비교적 경사가 심했어요. 내려갈 때 경사가 심하면 다리에 무릎이 올까 봐서 아마 여기 새별오름 올라오시는 분들이 전부 서쪽으로 올라와서 완만한 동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정상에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기념 촬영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